사랑하는 CTS 큐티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전주 재언교회 임종학 목사입니다. 오늘 아침에는 고린도전서 구 장 십삼 절로 이십일 절을 중심으로 같이 말씀을 묵상해 보겠습니다. 성전의 일을 하는 이들은 성전에서 나는 것을 먹으며 제단에서 섬기는 이들은 제단과 함께 나누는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이와 같이 주께서도 복음 전하는 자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명하셨느니라. 그러나 내가 이것을 하나도 쓰지 아니하였고 또 이 말을 쓰는 것은 내게 이같이 하여 달라는 것이 아니라 내가 차라리 죽을지언정 누구든지 내 자랑하는 것을 헛된 데로 돌리지 못하게 하리라. 내가 복음을 전할지라도 자랑할 것이 없음은 내가 부득불할 일임이라. 만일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면 내게 화가 있을 것이로다. 내가 내 자의로 이것을 행하면 상을 얻으려니와 내가 자의로 아니한다 할지라도 나는 사명을 받았노라. 그런즉 내 상이 무엇이냐? 내가 복음 전할 때에 값없이 전하고 복음으로 말미암아 내게 있는 권리를 다 쓰지 아니하는 이것이로다. 내가 모든 사람에게서 자유로우나 스스로 모든 사람에게 종이 된 것은 더 많은 사람을 얻고자 함이라. 유대인들에게 내가 유대인과 같이 된 것은 유대인들을 얻고자 함이요, 율법 아래 있는 자들에게 내가 율법 아래 있지 아니하나 율법 아래 있는 자들과 같이 된 것은 율법 아래 있는 자들을 얻고자 함이요, 율법 없는 자에게는 내가 하나님께는 율법 없는 자가 아니요 도리어 그리스도의 율법 아래에 있는 자이나 율법 없는 자와 같이 된 것은 율법 없는 자들을 얻고자 함이라. 아멘. 사도 바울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살아가면서 주님의 일을 하고 주님 주시는 축복을 누리는 건 당연하다고 말씀합니다. 그러나 바울은 자기가 복음을 전하는 것이 반드시 해야 될 일이고 부득불해야 될 일이기 때문에 이런 축복들을 스스로 다 반납하고 주를 위해서 헌신했다고 합니다. 여기 부득불할 일이라는 말은 아니하면 안 된다, 사명이다 하는 뜻이 되겠습니다. 복음 전하는 것은 우리의 사명입니다. 반드시 해야 될 일입니다. 이것을 우리는 빚진 자의 심정이라고 합니다. 예수 믿고 은혜 받아서 우리는 구원 새 사람 되었습니다. 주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우리가 피의 대가로 구원받았고 천국 가게 되었습니다. 지금의 축복을 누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주님의 명령이 뭐냐면은 땅끝까지 복음 전하라는 것입니다. 전도하라는 것입니다. 이 사명은 우리가 끝까지 감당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우리는 자신의 유익을 뒤로하고 유보하고 주를 위해 헌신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자기가 마땅히 누려야 할 축복까지도 또 해야 될 권리까지도 다 포기하고 이렇게 복음을 전합니다. 빚이라는 것은 내가 할 것들을 다 양보하고 아니 뒤로 하고 먼저 빚부터 갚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복음 전하는 일에 빚진 자의 심정으로 전해야겠습니다. 오늘날 대한민국의 문제는 전도하는 자가 적다는 것이며 새신자가 없다는 것. 우리가 이 일에 힘을 모아서 참으로 바울처럼 소명감을 가지고 모든 자유를 주님께 다 반납하고 증, 복음을 증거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저희의 생명을 구원해 주시고 땅끝까지 복음 전가라는 지상명령 주셨습니다. 우리가 이 일 감당하기 위해서 힘을 다하게 하시고 바울처럼 자신의 자유와 권리를 뒤로하고 오직 주를 위하여 헌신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